경계선 위에서. 정신과 의사들이 진단하는 병명 가운데 경계선 성격 장애라는 병이 있어요. 영어로는 Borderline Personality Disorder. 왜 근데 경계선이라는 말이 여기 들어가느냐? 이 병은 정신증과 신경증 경계선에 있다는 거예요.
우선 정신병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째가 neurosis, 신경증이고, 또 사이코시스, 정신병입니다. 그 사이에 borderline, 아까 목사님께서 하신 경계선 성격장애가 있어요. 정신증에 있는 사람들은 사회생활을 하지 못해요. 약을 복용해야 되고 또 관리를 해야 되고, 본인은 그다지 힘든지 모르지만 주변 사람이 많이 힘들죠. 두 번째는 신경증은 사회생활을 잘 합니다. 그렇지만은 굉장히 주관적인 이 고통감이 대단해요. 본인이 너무너무 힘들죠. 근데 그 사이에 있는 게 borderline이라고 경계선 성격 장애인데, 제가 마치 또 이번 학기에 이상심리학 이거를 강의를 하게 되는데 너무 길어지니까 그냥 간단하게만 얘기를 할게요. 그 사이에 있는 거예요. 어떤 때는 정신증 같은 현상이 나타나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신경증 같은 현상이 나타나기도 해요. 그러니까 어떤 때는 사회생활을 좀 하고 적응도 하고 인간관계를 하다가 또 어떤 때는 뭐 환청이 들린다든가 갑자기 뭐 분노가 폭발한다든가 좀 이상해지는 거예요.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래요. 저 사람 갑자기 왜 저래? 이해할 수가 없어. 이 borderline 성격이 가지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특징은 뭐냐면은 감정의 진폭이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어떻게 하게 되면 이 사람이 완화가 되는가? 따뜻한 인간관계 경험을 하게 되면 굉장히 완화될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유, 나도 그거 설명하려고 파워포인트를 만들었어. 한번 띄워보세요. 예. 예. 이 경계선 성격장애, 그 다음 예, 경계선에 있고 감정 기복이 심하고 대인관계가 어렵고 정서적으로 불안하고 통제되지 않는 분노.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공동체 생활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들이 교회 와서 같이 함께 신앙생활하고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 것은 정신적으로 그래도 상당히 건강한 편이야.
한번 옆에 사람에게 물어봐. 당신은 혹시 경계선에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과 금방 친밀한 관계를 갖다가도 하루아침에 돌아서, 하루아침에. 그러니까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이해를. 상대방이 볼 때는. 우울증을 느끼기도 하고요. 여러분, 인간이 얼마나 약한 존재인지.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 것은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이 되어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독일의 신학자요 교수 가운데 폴 틸리라는 분이 있습니다. 1965년도에 세상을 떠났어요. 그는 목사 아들로 태어나서 신학을 공부하고 목사가 됐습니다. 1차 세계대전이 발발했을 때 틸리는 군종 목사로 참전해서 치열한 전투를 경험하게 되고 수많은 죽음을 목격하면서 인간의 악마적인 모습을 보게 돼요. 인간이 얼마나 악한 존재인지. 이런 경험으로 인하여 틸리는 인간에 대하여 가졌던 낙관론, 아, 인간이 참 괜찮다. 그리고 역사에 대한 낙관론, 이런 것들이 산산조각이 나는. 왜? 인간의 죄악된 무서운 심연을 생생하게 겪었기 때문에. 전쟁이 끝나고 대학 교수가 됐습니다. 1933년 히틀러가 독일의 총통이 되고 유대인을 박해했을 때 틸리는 유대인들을 보호하는 일을 하게 되고, 그리고 히틀러와 나치 정권을 비판한다는 죄목 때문에 대학에서 쫓겨납니다. 해직 교수가 된 거죠. 이 사실을 알게 된 미국의 신학자 라인홀드 니버가 틸리를 뉴욕 유니언 신학대학의 조직신학 교수로 초빙을 합니다. 그래서 틸리는 47살의 늦은 나이에 미국으로 건너가게 되고 낯선 이방 땅에 들어가 살면서 틸리는 언어 장벽과 문화 충격에 시달려 있어요. 왜 언어가 안 되는 거예요? 47에 미국에 가서 영어로 강의를 하려고 하니 이게 되지가 않는. 그래서 실수를 엄청 많이 하고 어떤 에피소드가 많아요. 언어에 대한 에피소드. 그래서 틸리의 그 영어로 쓴 글들을 보면 아주 간단간단합니다. 영어 실력이 좋지 않으니까 짤막짤막한 글들로 대부분 이루어져 있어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가? 틸리의 사상적 핵심이 뭐냐? 한마디로 경계선입니다.
앞에서 말한 경계선은, 병으로서의 경계선은 상당히 부정적인 위험한 요소가 있지만 지금 틸리에서 말하는 경계선은 상당히 긍정적인 의미가 있는 거예요. 양극단 한쪽으로 빠져들지 않고 양쪽의 긴장을 다 살리면서 견제와 균형을 이루려는 그 학문적인 노력을 일생 동안 중단하지 않은 거예요. 그가 많은 책을 저술했는데 자전적 성격이 담긴 경계선 위에서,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 한 주간 동안 이 책을 읽었어요. 경계선 위에서. 틸리는 이 책에서 말합니다. 자신의 사유와 삶은 경계선상에 서 있다. 본국과 타국 사이, 독일과 미국 사이. 반평생은 본국에서 살았고 또 반평생은 타국에서 사는 거예요. 이 둘 사이의 경계선, 현실과 상상 사이의 경계선, 이론과 실제 사이의 경계선, 타율과 자율 사이의 경계선, 신학과 철학 사이의 경계선. 틸리는 신학자이면서 동시에 철학자였어요. 교회와 사회, 세상 사이의 경계선, 종교와 문화 사이의 경계선. 늘 경계선 위에 서는 그런 학문을 전개한 거예요. 그런데 틸리는 말합니다. 이런 경계선 위에 서는 일은 늘 불안하고 위태롭다고. 왜? 끝없이 바른 결단을 내려야 하기 때문에. 늘 불안한 거예요. 경계선 위에서 바른 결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인생도 경계선에 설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경계선 위에서 어디로 갈 것인지 늘 질문하고 결정을 해야 됩니다. 오늘의 나와 우리는 수많은 경계선 위에서의 결정으로 됩니다. 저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경계선에 서는 경험을 수없이 많이 했어요. 그럴 때마다 결정하고 선택하고 그것이 오늘의 나를 만들게 되었다는 거죠. 민수기 13장과 14장에 나타난 바란광야 가데스 바네아. 지도를 보게 되면 이 가데스 바네아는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있는 지점.
조금만 더 앞으로 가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여기서 경계선을 경험합니다. 앞으로 더 나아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수도 있고, 뒤로 돌아가 애굽 땅으로 가서 노예 생활을 할 수도 있고, 정지해서 계속 광야에서의 방황 생활을 할 수도 있고, 이것이 바로 경계선인 거예요. 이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경계선은 한 인간의 인생이나 한 가정의 운명을 결정하는 기로만이 아니라 한 국가의 운명을 결정하는 기로였어요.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경계선에 서 있어요. 모처럼 만에 남북한에 훈풍이 불고 있는데 평화와 번영의 길로 갈 거냐, 아니면 또다시 폭력과 갈등과 싸움과 전쟁의 길로 갈 거냐. 지금 우리는 사실은 민족적인 경계선에 서 있어요. 여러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민족이 오늘 제가 기도한 것처럼 칼을 쳐서 보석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말씀이 어디에 있는 거죠? 구약성경? 몰라도 괜찮아요. 미가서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민수기 13장과 14장을 잘 읽어보게 되면 유감스럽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경계선 성격장애의 전형적인 증상을 드러내고 있어요. 우유부단하고, 하나님이 비전을 주셨지만 경계선을 넘지 못하고, 정체성의 혼란을 경험하고, 내가 누군지, 우리가 누군지를 모르는 거예요. 정서적인 불안. 그래서 한 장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이 경계선에서 스스로를 자해하는 잘못된 결정을 내리는 바람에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39년 동안을 방황하게 된 겁니다. 왜 성경은 이와 같은 실패담을 기록하고 있는 것일까? 고린도전서 10장 11절이 그 답을 줍니다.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우리에게 본보기를 보이고 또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해서, 교훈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기록됐다는 거예요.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동일한 실패, 동일한 불신앙을 반복하지 말라는 의미에서 이와 같은 이야기들이 기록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 본문의 내용을 조금 살펴보면 지도자 모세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 12지파에서 지휘관 한 명씩을 뽑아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에 보냅니다. 정탐의 목적은 그 땅에 사는 백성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 그 땅이 좋은지 나쁜지 그들이 사는 마을이 장막촌인지 요새화된 성읍인지 토지가 기름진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올 때는 그 땅의 과일을 가져오도록 했어요. 40일 동안 정탐꾼들이 살펴본 가나안 땅은 말 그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어요. 가나안의 포도송이가 너무 커서 포도송이를 막대기에 꿰매어 두 사람이 들고 올 정도였어요. 정탐꾼들은 가나안 땅이 풍요로운 땅이라고 일치된 목소리로 보고했습니다. 그러나 그 땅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갖느냐에 대해서는 전혀 다른 의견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지금 파워포인트가 설교를 못 따라오고 있어. 한참 나갔는데 <laughs> 지금 너무 빨리 갔어, 하나는. 네, 거기까지. 부정적 보고. 10명의 정탐꾼들은 부정적인 보고를 한 거예요. 그 땅이 비옥한 땅이고 그 땅의 주민들이 키가 크고 강해서 도저히 정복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 자기들이 메뚜기 같대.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절망을 느낍니다. 왜? 오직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출애굽을 해서 홍해를 건너고 광야의 고통을 견뎠는데 이들의 미래가 완전히 물거품이 된 거예요. 꿈과 희망이 깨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소리를 높여 부르짖고 밤새도록 통곡을 합니다. 그들이 통곡하는 내용을 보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는 소리. 그들은 죽음보다 못한 현실을 살아간다고 비관합니다. 엄청난 위기의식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들은 왜 과거에 애굽에서나 광야에서 죽지 못했는가를 한탄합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모세를 불신하고 새로운 지도자를 뽑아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아우성을 쳤습니다. 여러분, 과연 죽음보다 못한 현실입니까?
이들의 현재는 하나님의 엄청난 기적을 체험한 현실, 은혜의 현실이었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현실이었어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날마다 만나를 내려주셨고, 고기가 먹고 싶다고 할 때마다 고기 냄새가 싫증이 날 정도로 코가 비틀어지도록 고기를 먹여주셨어요. 물이 없어서 목이 말라 했을 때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셨고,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셨고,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있는 은혜의 현실이었는데 그들은 이 은혜 아래에 있는 현실의 긍정적인 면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들은 곤경에 처할 때마다 원망하고 불평했는데 정말로 곤경에 빠진 것인가? 아닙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이것은 곤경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기회였어요. 값지고 귀한 것은 절대로 공짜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값비싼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실력이 향상되려면 어려운 시험을 치러야 해요. 합격의 영광을 차지하려면 입학시험을 치러야 돼요. 시험도 안 보고 실력이 향상되고 합격하기를 바라는 사람은 정신 나간 사람. 제가 성경 공부를 해보면 시험을 안 보니까 공부를 안 해. <laughs> 옛날에는 매주 시험 보던 때가 있었어. 지난주에 배운 거를. 그러니까 어떤 집사님은 새벽 4시부터 일어나서 바쁘니까 시험 공부를 했어. 요즘 우리가 TBC 공부를 쭉 해나가고 있는데 시험을 안 보니까 공부들을 안 해. 그래서 이번 주 수요일 날은 시험을 볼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또 안 나올 것 같으니까. <laughs> 채점하기 위한 시험은 아니고 제가 앞에 파워포인트를 띄워가지고 그동안 배운 거 질문을 던질 거예요. 왜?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할 수 있어야 설명할 수 있어. 이거 아는 거거든. 아는 것 같지만 몰라, 물어보면은. 그러니까 여러분 또 시험 본다고 빠지지 말고 꼭 나오세요. 시험을 봐야 돼, 시험을. 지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의 땅 가나안을 주려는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그 땅의 풍요로움을 미리 보여주신 거예요. 가나안 땅은 그냥 쉽게 주어지는 땅이 아닙니다. 싸워서 얻어야 되는 땅이었어요. 그러나 패배주의에 사로잡힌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마치 입학시험도 보기 전에 당연히 떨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시험을 포기하는 학생처럼.
싸워보지도 않고 이미 패배한 사람들의 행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들에게는 전혀 들리지 않았어요. 이런 모습을 보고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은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긍정적인 보고를 한 거예요. 자기의 옷을 먼저 찢었습니다. 옷을 찢는다고 하는 것은 슬픔과 분노를 표시하는 행동이었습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들은 하나님의 선물을 받지 않으려는 어리석은 행동이었어요. 또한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아니함으로 자기들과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동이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은 백성들에게 큰 소리로 외칩니다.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그 땅으로 인도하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자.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철저히 믿는 사람들의 주장이었어요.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혀 설득력을 가지지 못합니다. 이들은 이미 눈에 보이는 현실의 노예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에 도리어 백성들이 분노해서 돌을 들어 치려고 했어요. 이 사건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39년 동안 방황하게 되었고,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다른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자, 여러분, 10명의 정탐꾼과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이들의 차이를 부정적 믿음, 긍정적 믿음으로 해석하는 경우도 있고, 불신의 눈, 믿음의 눈으로 해석하는 경우도 있고, 열등의식, 과거지향적 사고로 해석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 설교의 핵심은 이런 것이 아니에요. 역사를 보는 관점입니다. 현실을 보는 눈이 달랐다는 거예요. 현실을 보는 두 가지 눈이 있습니다.
유물론적 사관입니다. 이 사관은 10명의 정탐꾼에 의해 대변되는 역사관입니다. 역사를 물과 양의 척도에서 보고 해석하는 사상입니다. 이들은 사막에서 살다가 문명의 위대함을 보았어요. 그 당시 가나안은 기름진 초승달 문명의 그늘 아래 있었기 때문에 문화가 크게 발전했습니다. 고고학에 의하면 가나안 땅은 국제무역의 통로였고 도시국가였고 화려한 왕궁이 있었고 심지어 학교와 도서관까지 있었어요. 상업이 번창했던 지역이었어요. 그러니 사막에서 아무것도 보지 못하다가 이 화려한 문명을 보니까 마치 시골의 촌놈이 서울에 가서 높은 빌딩과 수많은 차들을 보고 놀라는 것처럼. 그래서 그들은 가나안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강한 거민, 견고한 성읍으로 묘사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메뚜기 같다고 자기 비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은 소리 높여 부르짖고 밤새도록 통곡하고 그야말로 패배주의에 빠져들고 말았어요. 한 지휘관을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것을 가리켜 애굽 컴플렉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몸은 약속의 땅 목전에 와 있으나 의식은 여전히 애굽의 노예들인 거예요. 생각이 전혀 바뀌지 않았어요. 오합지졸의 모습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이 유물사관은 마르크스와 레닌에 의해 주장된 공산주의 사관이기도 합니다. 정신보다는 물질을 더 중요시 여기는 거예요. 오늘날 사람을 외형적으로 평가하고 돈과 물질의 성공과 축복의 기준을 두는 것도 유물사관입니다. 얼마나 외적으로 잘생겼냐, 학벌, 지위, 능력, 돈, 아파트, 이런 외적인 것을 성공과 축복의 기준으로 둔다면 유물사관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반하여 유실론적 사관, 여호수아와 갈렙에 의해 대변되는 역사관입니다. 역사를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역사를 하나님의 창조와 경륜 그리고 통치에서 보는 거예요.
그들은 다른 정탐꾼 10명이 보았던 똑같은 가나안의 문명과 군사력을 보면서도 그것을 물량적으로 보지 아니하고 그것을 창조하기도 하시고 심판하기도 하시는 하나님의 통치의 관점에서 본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외쳤어요. 우리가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그 땅으로 인도하실 것이다. 여호와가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들은 지금 눈앞에 놓인 인간의 도성 가나안 그 뒤에 약속되어진 하나님의 거룩한 도성을 바라보는 눈을 가지고 있었다. 적어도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을 애굽 컴플렉스라 부르는 애굽 노예의 눈으로 보지 않은 것. 두 사람은 가나안 땅을 하나님의 약속에서 본 거예요. 이것을 종말론적 눈이라고 합니다. 불가능을 하나님의 가능에서 본다는 거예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불가능을 하나님의 가능에서 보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의 소리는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였어요. 듣는 이나 호응하는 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종말론적인 눈을 가진 사람은 늘 외롭습니다. 알아주지 않으니까, 몰라주니까. 하나님은 유물론적 사관을 가지고 애굽 콤플렉스에서 울고 있는 대중을 선택하지 않으셨어요. 거꾸로 유실론적 사관을 가지고 누구도 듣지 않는 광야의 소리였던 여호수아와 갈렙을 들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셨어요. 성경은 이들을 가리켜 Remnants, 남은 자라고 말합니다. 영국의 역사가 아놀드 토인비는 역사 다음에 역사를 보는 이들을 불러 creative minority, 창조적 소수라고 불렀어요. 남은 자들은 바로 창조적 소수였어요. 가나안을 하루 앞에 둔 땅 사막 속의 오아시스 가데스 바네아, 인간 도성의 노예에서 벗어나지 못한 민중과 정탐꾼 10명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은 39년 동안 지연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의 숨 고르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광야에서 태어난 제2세대를 통하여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역사, 그 다음에 역사를 읽고 보는 남은 자를 드시기 위함이었어요. 독일의 신학자 가운데 헬무트 틸리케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믿음이 뭐냐? 믿음이란 겨자씨에서 새소리를 듣는 것이다. 지금은 작은 씨앗이지만 거기서 거대한 나무를 보게 됩니다. 유실론적 사관을 가진 사람만이 이런 눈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유물론적 사관이 판을 치고 있어요. 예수를 믿고 따른다는 우리들도 그리스도인 교회들도 알게 모르게 유물론적 사관의 영향을 받고 있어요. 이런 때에 유실론적 사관을 가지고 약속의 땅을 바라보고 겨자씨 속에서 새의 노래소리를 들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여러 가지 답답하고 어려운 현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 나가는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